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그동안 게을러져가지고, 네, 또 사실 그 무슨 네팔에 갔다 온 거 영상을 마무리한다고, 그게 어, 사실 온누리교회에서 연초에 이렇게 선교 동원하는 그런 영상인데, 이거를 정말 심혈을 기울이는 리더십 분들, 또 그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분들도 많았는데, 아무튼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감사하게 잘 마무리 됐고, 그것 때문에 다른 거를 할 마음의 겨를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핑계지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 묵상을 이제 하는데요. 고린도, 아니, 그러니까 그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특별히 일 장에 보면은 되게 갈등하고 분쟁하고 서로 이렇게 갈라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묵상을 했어요. 근데 이제 특별히 다 예수님 믿-, 믿고 하나님 믿는 그런, 어, 뭐, 거기서 보면은 파가 뭐 예수, 그리스도파가 있고, 또 게바파, 그러니까 베드로파가 있고, 또 바울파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파가 나눠졌는데 다 너무 귀한 분들인 거죠. 근데 그렇게 자기네가 정통이다, 자기네가 맞다라고 우기면서 싸우는 모습이 진짜 지금의 한국교회 <laughs> 모습 같고 저의 모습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어떤 분쟁이라는 거, 갈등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묵상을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안 싸울까? 그렇게 사랑하는 아이들, 또 뭐 아내, 부모님하고도 우리가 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마음에 안 맞아서 뭐 제 얘기인데 <laughs> 어려움을 겪고 이렇게 겪기도 하는데, 그 뭐 정답까지는 아니지만 큰 팁을 하나 저희 아이한테서 배웠습니다. 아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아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른들은 왜 싸우면 며칠 가냐, 막 애들은 싸웠다가 또 금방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방 친해지는데, 뭐 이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천국은 어린아이들은 천국에 정말 가기 쉽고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여튼 뭐 어린아이들의 그 순수한 생각과 마음과 행동들은 아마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렇고 어, 정말 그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에 대한 그런 걸. 그래서 저는 하나 적용한 게 뭐냐면, 다투고 또는 서운하고 또는, 어, 갈등이 뭐 어떤 상황이 생겨도 어, 언제 그랬냐는 듯이 <laughs> 뭐 그 사람 상대방 입장에서는 쟤 뭐야 뭐야 뭐, 뭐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 이럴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어떤 그런 예민한 부분을 좀 고려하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이들의 마음으로 어, 좀 지내면 좋겠다. 어, 그게 내 정신건강에도 좋고 그 사람하고의 관계도 어, 너무 막 그렇게 복잡한 것보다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 쿨하게 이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혹시 갈등이 있던 사람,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 어, 계속 그런 어, 묵상이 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 한번 쿨하게 어린아이처럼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만 한번 또 칭찬도 해주시고 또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있다면 좀 쑥스럽지만 이렇게 뭐 커피 한 잔 또는 뭐 작은 선물 하나, 뭐 능력이 되시면 큰 선물도 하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혹시 저한테 삐진 분 있으시면 쿨하게 용서해 주세요. 화이팅! <laughs>